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오늘 저랑 주말에 함께 보실 종목 하이트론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종목을 왜 빠르게 좀 가지고 나왔냐면요. 자, 아무래도 지금 정규장에서도 크게 이렇게 계단식 하락이 크게 크게 나오면서 연속적인 하한가를 기록했잖아요. 십오 일부터 약세를 이어왔지만 십육 일과 십칠 일 연속적으로요. 자, 이십구 점 팔팔 퍼센트 내려서 하한가를 맞췄습니다. 시간에서 빠지면서 천육백십팔 원으로요. 자, 여러분 저는 그래서요, 지금의 하락도 하락이지만 이 주말을 앞둔 흐름과 또 새 주장에서의, 그쵸? 당연히 다음 주 또 추이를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뭐 이러면 주식 뭐 하루 이틀 할 것도 아니잖아요. 그쵸? 사실 뭐 무엇보다도 자체적인 이제 호재거리가 있는 것인지, 더 큰 악재가 있는 것인지, 또 기술 상승 모멘텀이 있는 경 종목은 반등할 것이고요. 그렇지 못한 종목은 당연히 지금까지 뭐 상승분이 있더라면 그대로 반납하겠죠. 그러면 제가 당연히 앞으로 이 하이트론 관련해서 어느 쪽일지 점검해 볼 거고요. 특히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저가 매수에 신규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되는 것인지, 기존 주주라면 자 지금 비중 확대는 비중 축소를 해야 되는 것인지 살펴보는데, 지금 뭐 신규 주주건 기존 주주건 어느 시점에서 또 매도를 진행해 줘야 되는 것인지, 또 안전하게 수익을 갖고 익절할 수 있는 것이 등등 이 영상을 통해 충분히 더 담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무엇보다 우리 개인 주주님들은요, 외줄 타시는 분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현명한 투자와 안정적인 투자가 필요하겠죠. 특히 구간에 맞는요, 손절 타이밍은 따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꽉 붙들고 여러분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실상 이렇게 주가가 뚝 떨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불안하단 말이죠. 막 던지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자, 회사 입장에서는 지금 유동성 매우 양호하다, 해명하겠다라는 겁니다. 그 근거 제가 뒤에 좀 설명드릴 텐데, 일단은 어쨌든 간에 지금 하락한 거 맞아요. 또 가격 제한폭까지도 떨어지기도 했지만 어느 정도 하락폭을 반납하는 모습이었고, 전날에도 가격 제한폭까지도 떨어진 채 마감을 했습니다. 연이틀 하한가를 기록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 추락의 하이트론은요, 유동성에 문제가 없다라고 적극적으로 방어하고 있습니다. 특히 회사는 이 소액 공모를 포함해서 세 차례 유상증자 백십오억 자본을 확충을 했고, 지난해 구월 말에는요, 이 현금성 자산을 백, 백삼십일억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주가 흐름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그대로 가져갈지 부분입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락하면서 하한가를 기록한 시점에서 내가 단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절대로 일단 털리지는 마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 큰일 난 이 상황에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이 정보 좀 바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하이트론 관련돼서 긴급 속보거든요. 자, 이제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기사화 된다면요, 주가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다 공개는 못하지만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특히 혼자서 망설이시거나 고민하시거나 끙끙대지 마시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다시 한번 흐름을 좀 잡아가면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자리로부터 다시 한번 자, 충분한 기회를, 그러니까 위기에서 탈출하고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또 재료가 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마세요. 어차피 주가는 등락의 연속입니다. 그렇죠? 더 떨어지지 않고 버티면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렇지 못한 경우 생기겠죠. 거기에 제가 맞춤형으로 피드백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 세력들은요, 주가를 올리기도 하지만 내리기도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끌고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 이 차이인데 확실한 대응 전략이 갖춰져 있으니까요. 불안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자, 하이트론 난 큰일 났다 하시는 분들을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hi라고 남기시면 돼요. 하이트론의 hi. 빠르게 여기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말이잖아요. 주말에 준비하신 분들은 월요일날 장 시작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집중하는데, 그렇지 못한 분이 항상 월요일 장 시작하고 나서 흔들린다니까요. 아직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실한 결과까지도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하이트론 정보는 어차피 뭐예요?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하이트론의 hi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하이트론만 또 보면 답답해서 저한테 지금 실시간 계속 질문 주시고 계시고, 왜냐하면 계속 하락했단 말이에요. 주가 연이틀 하한가로. 하지만 회사는 반대로 유동성 매우 양호하다, 문제없다로 해명 근거가 있다 하다 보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있는 분이 사실 개미 주주님들 뿐입니다. 세력들은 여러분 발빠르게 다 안단 말이에요. 어떻게 대응을 할지. 하지만 개미들은 정보가 없다 보니까 흔들린단 말이죠. 불안하기도 하고. 좀 정리를 해드리면 여러분, 지금 이 미국의 나스닥 상장 자회사인 이 엑시큐어, 그쵸? 이 엑시큐어의 유상증자 천만 달러, 원화로 한 백삼십칠억입니다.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했지만 이 엑시큐어의 지분을 육십 점 오사 퍼센트 보유를 해서 이 재무제표를 연결 기준으로 작성하게 된다면, 자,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말 현재로 하이트론 연결 기준으로 현금을 한 삼백이십오억 이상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유동성만큼은 지금 양호하다는 거예요. 특히 또 추가적으로 엑시큐어는요, 하이트론 이외의 투자자로부터도 사백만 달러를 더 투자받았기 때문에 하이트론에 실질적으로 한 삼백팔십억 정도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또 여기 추가적으로는요, 기존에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에 발행되었던 자, 이십삼 회 전환사채 관련해서 백팔십억이죠. 이 백팔십억은 올해 일월 현재 대부분 다 보통주로 전환을 했고, 자본도요, 이 백팔십억이 증가가 돼서 회사의 자본 또한 확충됐다라고 지금 현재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지금 기존의 부채 비율도 천칠백구십육 퍼센트에서 칠십구 점 오칠 퍼센트로 급감하는 가운데 회사의 지금 자본 안정성 또한 어때요? 매우 높아졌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러면 앞으로 하이트론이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도대체 있냐라는 거죠. 충분히 가능성들은 열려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를 가지고 호재를 이끌어갈, 이끌어갈 것인지 악재를 이끌어갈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당연히 마음이 불안할 수 있습니다. 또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니까요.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좀 빠르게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흐름상 보세요, 여러분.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으로 쭉 뺐단 말이죠. 그 얘기 뭐다? 여러분, 세력들은요, 한번 제대로 털고 난 이후에 빠진 거 보고 다시 한번 올린 경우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 타이밍이 좀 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 정도 중요한 거고요. 특히 이렇게 다시 한번 여러분 반등할 수 있는 재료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흔들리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받아보셔서 위기도 좀 탈출하시고 또 새로운 기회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하이트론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하이트론에 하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지금 빠르게 여러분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을 세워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끝날 때가 끝난 게 아니고요. 제가 또 여러분과 충분히 또 소통하기 위해서 제가 또 텔레그램방 운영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다? 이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궁금했던 점들, 또 어떻게 위기를 탈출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또 여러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하이트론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hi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릴 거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새롭게 시작하는 또 일월입니다. 자, 신년 또 충격소와 함께 할 수 있는 제가 텔레그램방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빠르게 좀 초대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또 급등 가능한 정보들 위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운영하는 이런 텔레그램 입장하시게 되면 당일날 특히나 이 수급이 또 몰리는 급등하는 최고의 종목들 또 급등 타이밍에 대해서 받아볼 수가 있거든요. 특히 실시간으로 필요한 정보나 뉴스 내용 등을 정말로 급등 가능한 매일매일 부지런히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런 식이죠. 뭐 그날의 뭐 여러 시황이라든지 또 증시에 대한 내용들 또 여러 가지 테마주들 쭉 제가 언급해드리고 있고, 자, 그때그때마다 좀 이슈가 되면 뉴스나 기사거리 좀 가지고 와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특히 여러분 지금 가장 큰 화두죠. 자, 그래서 지금처럼 변동성이 좀 큰 상황에서 앞으로 여러분 안정적인 좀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네, 이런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입장 신청하신 분들 한해서 제가 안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참여 계시는데요. 또 저랑 함께 하실 분들 또 제가 또 정원을 또 제한 들어 놓고 선착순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 정원 다 차기 전에요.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이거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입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요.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제가 이렇게 입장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꾸준하게 또 제 정보를 공유하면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또 수익 감사 인증샷을 꾸준히 지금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들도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런 종목들 분봉에서부터 급등 시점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크게 급등하는 종목들은요, 제가 안내를 통해서 특히 텔레그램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좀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가 있습니다. 그쵸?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 자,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이 번호로요. 저한테 문자, 문자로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링크를요, 링크 주소겠죠. 바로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링크 타고 들어오신 분들은 아주 다양한 종목 그리고 나서 뭐 대응 전략을 제가 무료로 보실 수 있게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 내용들 보시고요. 참고하시고 또 앞으로 안정적인 또 수익까지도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물론 무료입니다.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가 또 앞으로 꾸준하게 좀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